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애니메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앞전 업비트 신규 상장하고 난 뒤에 회복세는커녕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지금 위치, 최근 거래 대금이 터져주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또 꼬리를 남기며 그만큼 변동성을 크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할 뿐더러 또 당연히 수익 또한 굉장히 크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은 물론이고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고 큰 수익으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하나하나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또 귀찮고 번거로운 텔레그램방 초대 이런 거 말고 간단하고 확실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현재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지금처럼 힘든 시기 우리 모두 다 조건 없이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 아더 종목 매수가 64원 부근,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58% 수익 시 자율 매도하시라고 고래들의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기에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렸죠. 보시다시피 정말 하루 동안 무려 80% 넘는 엄청난 폭등 흐름을 보여주면서 저한테 문자 받으신 모든 가족분들 완벽한 엄청난 수익 내셨습니다. 또 혹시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한 분 한 분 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010-2153-7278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발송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많은 가족분들이 매일매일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 아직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면 한 번씩 눌러주신 뒤에 하루 동안 많게는 60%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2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매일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010-2153-7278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현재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애니메코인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1월 24일에 이렇게 업비트에 신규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아직 불과 4개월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 많은 캔들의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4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앞전 업비트 상장 이슈로 엄청난 거래 대금이 이렇게 빵빵 터져주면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싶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올해 3월달 들어서 본격적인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그에 따라 당연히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이 코인시장 역시나 엄청난 급락 흐름을 보여주었죠. 여전히 현재 세계적인 경제 또한 회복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애니메코인 역시나 앞전 겨우겨우 지지받아내던 여기 31원 가격 자리 또한 뚫고 내려오면서 현재는 20원 가격 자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24원과 27원 이 사이 박스권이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주봉상으로도 함께 보시면 현재 가격 정말 현저히 낮은 가격 자리에 와 있을 뿐더러 애니메코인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코인들 다 이렇게 바닥을 확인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의 흐름이 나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비트코인을 모으는 전략 비축 제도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트럼프의 두 아들들 또한 암호화폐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하면서 채굴회사 지분까지 확대했다라는 이슈가 나왔는데, 자, 지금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관세 정책을 이용해 코인 시장은 물론이고 주식시장 역시나 급락시켜 놓은 뒤에 이 가격이 떨어진 코인들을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물론이고 가족들 또한 뭐라고 있다? 모으고 있다. 결론적으로 싼 값에 매집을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로 인해 우리가 지금 코인을 팔 때가 아니라 가격이 떨어진 이 코인들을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서 매집해야 된다, 쓸어 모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앞으로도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가야 당연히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현재 정말 현재 낮은 가격 자리인 20원 가격 자리 안에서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정작 우리 가족분들 어느 가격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 매수를 했다 해도 앞으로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 타점 잡기가 굉장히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고민된다, 걱정된다 또 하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제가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브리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153-7278 제 개인 번호로 애니메코인의 앞글자 애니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010-2153-7278 제 개인 번호로 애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애니메코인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완벽한 수익 전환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랑 같이 조금이나마 복구하시고 안전하게 탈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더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